자, 이번에 네 번째 기사문. 점점 더 길어지네요. 괜찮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기본 실력으로 해석할 수 있고 단어 모르는 단어가 없고 그리고 또 어법적으로 설명한 부분이 뭔가 낯설지 않다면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자, High school begins. 고등학교가 credit system을 시작했대요. 이건 학점제도, 그러니까 고교 학점제도에 대해서 말하는 것 같거든요. 이게 크레딧이라고 하는 게 신뢰, 신용이란 뜻도 있지만 그 신용을 기반으로 이 친구가 어, 대학교나 고등학교를 졸업할 정도의 어떤 신용을 쌓았다라는 의미에서는 학점이나 등급의 의미도 있어요. 학점. 그죠? 자, 그래서 자, as the new school year begins. 자, 그래서 새로운 학기가 학년이 시작되면서 자, 학생들은 who are entering 어디 들어와요? High school, 고등학교에 들어오고 있는 학생들이에요. 지금 이 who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 학생들을 꾸며주는데 얘가 주어고 동사는 요 비동사죠. 그래서 수일치 학생들한테 맞춰서 어, 복수 형태 어, 수일치 해줘야지 요 앞에 있는 명사가 high school이라고 해서 또 is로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이 주격관계대명사, 이 주격관계대명사는 비동사하고 같이 생략이 가능하죠. 왜? 뒤에 entering이라고 하는 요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관계대명사 형태로 쓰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요거는 생략 가능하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학교를 고등학교를 시작하는 학생들이요, are experiencing 뭘 경험하고 있는 중이래? A significant shift. 이 significant이라고 하는 건 상당한, 중요한, 뭐 상당히 크다란 얘기죠. 그리고 크다란 얘기는 중요하고 중대한 그러한 변화를 겪고 있는 중이다. 자, 어떤 방식에 있어서의 변화를 겪고 있다고요? In the way that they study. 그들이 공부를 하는 그 방식. 자, 이때 that은요. 그들이 공부를 한다? 뒤에 있는 문장 성분이 주어 동사 형태의 일형식 문장으로 완전하죠. 그럼 얘는 관계대명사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공부하는 방식이면 they study in that way. 이때 관계대명사라면은 앞에 있는 선행사랑 중복이 되는 성분인 the way만 생략하고 그 전치사는 살아있어야 되는데 전치사가 없다라는 얘기는 전치사가 앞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전치사도 생략하고 in which 라고 쓰면 괜찮은데 요 in which를 하나로 합쳐서 the way how라고 하는 관계부사로 쓰는 거예요. 근데 관계부사를 쓸 때 the way하고 how는 같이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얘도 생략합니다. 그 생략한 자리에다가 관계부사를 대신하는 that을 갖다 쓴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은 요 that은 관계부사를 대신하는 that이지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요거 that을 써도 괜찮아요. how 쓰면 안 돼요. 둘 다 쓸 수 없기 때문에. 자, a nationwide academic credit system. 이 전국적인 이 뭐야, 고교학점 제도. 이거 그냥 전국적인 고교학점 제도인데 콤마 which. 얘가 뭘 말하는 거예요? 여기 뒤에 보니까 어, 주어가 없죠? 주격관계대명사. 근데 주격관계대명사지만 콤마가 앞에 있으니까 계속적인 용법이다. 과연 이 nationwide academic credit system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부연 설명해 주는데 그것은 처음으로 was discussed, 논의가 되었다. 그죠? 어, 이 고교 학점 제도라는 게 처음으로 언제 논의가 됐냐면 by the Ministry of Education, 교육부에 의해서 언제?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으로 논의가 되었다. 그죠? 자, 근데 요 which가 이끄는 문장이 여기서 끝났어요. 그리고 동사가 새로 나왔다는 얘기는 일단 주어에 해당하는 고교 학점 제도가 뭔지에 대해서 중간에 한번 부연 설명해주고 다시 문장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는 has, 주어는 Nationwide Academic Credit System 요거죠. 어쨌든 이 고교학점 제도가 마침내 결국에는 has been implemented. 완료 시제이죠. 완료용법. 그리고 be동사 피피 형태 수동태니까 어때? implement는 무언가를 시행하다라는 뜻이에요. 시행되었다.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기사문이니까요. 음, 새로운 소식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일단 고교학점제가 뭔지에 대한 정의를 내렸고 시작은 언제 했고 그리고 마침내 시행이 된 지금 이 시점. 자, under this academic credit system. 이 고교 학점 제도에 의해서, 이 under는 어떤 체제 하에란 뜻이니까 이러한 체제, 고교 학점제 시스템 하에서 first year, 일 학년 고등학생 학, 학생들은 will be asked, 요청을 받을 거래요. will 조동사 플러스 be동사 피피 형태죠. 뭐 하도록? To select, 선택하도록 요청을 받을 거래. 뭐를요? 이 advanced subject, 발전된 과목들이에요. 그냥 일단, 일단 기본적인 과목이 아니라 뭔가 향상된 거니까. 근데 뭘 기반으로요? Based on. Based on 무엇 무엇을 기반으로. 그들의 aptitude and future career path를 기반으로. 자, 여기서 이 aptitude라는 거는 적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advanced subject는요, 그냥 기본적인 뭐 평범한 과목들이 아니라 자기 전공과 관련된 심화 과목들 말하는 거예요. 심화 과목.
전공 적합한 그런 것들. 그래서 그들의 적성이 고려가 돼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그들의 future career path면은 미래의 경력과 관련된 길. 음, 이게 이제 전공이 되겠죠. 자, 그래서 aptitude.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aptitude 비슷하게 생긴 단어로는 attitude. 이 attitude는 태도란 뜻이고 그리고 또 altitude. altitude란 말이 고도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 단어를 헷갈리면 안 되겠죠? 자, 이제 중삼이니까 좀 혼동이 되는 그런 단어들을 늘어놓고 뭐 고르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적성과 그들의 미래 경력, 전공과 전공을 기반으로 심화 과목을 선택하도록 요청을 받게 됩니다. 자, according to 뭐에 따르면, 무엇 무엇에 따르면, 뭐에 따르면요? The Ministry, 그렇죠. 교육부에 따르면. 그러면 the goal of the system, 그 고교학점제라고 하는 그 시스템의 목표가 뭐 하는 것이에요? Is to provide, 제공하는 것이다. 자, provide A with B. 요거 A에게 B를 제공하는 건데 학생들에게 broader, 폭넓은 learning opportunity, 학습 기회들을 제공하는 게 목표다. 자, 그리고 strength, 강화시키는 건데 the role of public education, 공공교육의 이 공교육의 역할을 강화시키는 것, 그게 목표라는 거죠. 지금 일단은 이 to부정사가 비동사 뒤에서 명사적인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됐고 그 주어에 대해서 보충해주는 자리에 우리 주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다는 거지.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 제공하는 거다. 병렬 구조예요. 그 시스템의 목적이 하나가 아니에요. 학생들에게 폭넓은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동사 일 번 그리고 강화하는 거예요. 이 and라고 하는 접속사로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다. 동사 일 번 provide 그리고 strengthen 동사 이 번. 자, 근데 이 provide A with B라는 이 구조가 어떻게 다르게 쓰일 수 있냐면 자, provide A with B. 근데 요거를 B와 A의 순서를 바꾸잖아요. Provide B for or B to A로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provide broader learning opportunities for students or to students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들의 first year of high school, 고등학교 일 학년에 모든 학생들이요, will study, 공부하게 될 거래요. 뭐를? 같은 core subject를. 여기서 core subject는 핵심 과목이니까 필수 과목 말하는 거겠죠. core subject. 공통 과목, 필수 과목. 자, 예를 들면 국영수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Korean. 자, 그리고 나서 during the second semester of their first year. 그럼 일 학년, 그들의 첫 번째 해니까 일 학년의 두 번째 학기. 그러면 이 학기 때부터요. 이 semester는 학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학기 때, 이 학기 동안에 그들은 시작할 거래요. Will begin mapping out. Map out이라고 하는 것은 계획을 세우다라는 뜻이에요. 설계하다, 뭔가 지도를 그리다라는 얘기니까 계획을 세우다. 자, 그들은 계획을 세우기 시작할 거래요. 저 begin이라는 동사는 목적어로 ing나 to 부정사를 둘 다 쓸 수 있죠. 그래서 여기는 to map out. 괜찮다. 그 뭘 세우는 거야, 계획을? 그들 자신의 class schedule. 그렇죠. 그들 자신의 수업 계획을 세운다. For the following year. 그 다음에 해. 그럼 이 학년. Following은 따라오는, 향후의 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이 학, 이 학년 때부터 이제 들을 거를 짜는 거예요. 자, 그리고 they will choose. 그들은 선택할 것입니다. 다양한 elective and required courses. 자, 여기서 elective라고 하는 것은요, 선택하는 다양한 선택 과목들, 그리고 required courses, 뭔가 요구되는 필수 과목들이에요. 그러니까 선택과 필수 과목들을 선택할 거래요. 다양한 것들을. 자, 그리고 receive, 받을 거래요. Credits, 학점을 upon completion. 자, 요 upon completion은요, 완료를 한다면, 완료 시에, 그쵸? 완료되면 이란 뜻이에요. 그쵸? 음. 자, 그래서 일단은 병렬 구조 보이죠? They will choose. 일단은 선택과 필수 과목들을 선택하고 그리고 나면 그 이수가 완료됐을 때 학점을 받게 됩니다. 대학교 시스템하고 비슷한 거예요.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자, 일단 이 upon이라고 하는 이 전치사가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이기 때문에 완료가 되면, 완료되자마자 학, 학점이 인정된다라는 거예요. 자, in order to graduate, 뭐 하기 위해서? 졸업을 하기 위해서는 high school students, 이 고등학교 학생들은요, will have to earn. 이 earn은 무언가를 얻다, 획득하다라는 뜻이죠. 벌다라는 뜻도 되고요. Gain, 뭐 get, 그래서 뭘 해야만 할 것이다? Total of one hundred ninety-two credits. 백구십이 학점. 총 백구십이 학점을 얻어야만 할 것이래. 뭐 during their three years of study. 삼 년간 공부하는 동안에. 삼 년 동안 백구십이 학점을 따야 된다는 얘기죠. 자, this system. 이 제도는, 이 고교학점 제도는 be similar to, 뭐와 유사하다고요? 무엇 무엇과 유사하다. The academic systems, 그 학점 제도인데 operated, 수행되는 by most universities, 대부분의 대학에서 운영되고 있는. 그쵸? 요거 과거분사니까 뒤에 수동태 문장이 왔고 운영되다, operate. 자, The Ministry of Education, 교육부가 말합니다. 뭐라고요? that 이하의 내용을. 명사절 접속사 that이죠. 온전한 문장을 전달하는 거예요. 자, 근데 diverse subjects, subjects. 다양한 과목들이에요. 다양한 과목들. 이 다양한 과목들이요, will be offered, 제공이 될 거라는 거예요. 조동사 플러스 비동사 피피 형태 또 나왔죠? 조동사, 비동사 피피 형태. 자, 어, 다양한 과목들이 제공되는 이유가, 목적이 뭐예요? 이 so that 뭐뭐 하도록. 그쵸? 어떻게 하도록? 학생들이 so that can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래요. 학생들이 can choose 그 과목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떠한 과목들을? Align with their interest. 자, align with 하는. 자, align with가 무슨 뜻이에요? 무엇 무엇과 일치한다는 뜻이죠. 그죠? 자, 그들의 흥미와 관심사와 일치하는 그런 과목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다양한 과목들을 제공할 것이다. 자, 여기서 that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주어가 없으니까 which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자, 만약에 a desired subject. 자, desired subject는 그들이 과목의 입장에서는 학생들에 의해서 원함을, 갈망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원하는 과목이에요. 원해지는 과목인데 원칙상으로는. 자, 어쨌든 원하는 과목이 is not available. Available은 이용 가능한 상태를 나타내는 건데 이용 가능하지 않다면 어디에서? At their school, 학교에서. 그들이 다니는 학교에서. 그렇다면 그들은 뭐 할 수 있다? Take classes, 수업을 들을 수 있다. At nearby schools, 근처 학교에서 들을 수 있다. 아니면 enroll in, enroll in은 등록하다라는 뜻이에요. 정말 내가 꼭 이수하고 싶은 과목이 있다. 온라인 programs를 등록할 수도 있다. 이것도 병렬 구조죠. Can take classes and and or enroll in 요 두 개가 나란한 구조다. can이라고 하는 요 조동사가 앞에 생략된 거니까 동사의 원형을 쓰고 있는 거죠. 자, experts say. 그러면 이 교육부의 발표에 따라서 이 고교 학점 제도에 대해서 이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that 이하의 내용을 말하고 있다. 마찬가지 명사절. 자, going forward. 자, 이 going forward는 앞으로란 뜻이에요. 향후에. 이걸 하나의 부사처럼 그냥 나중에 later. 그렇죠? 같은 뜻이죠? 향후에, 앞으로, 나중에. 어, high school students, 고등학생들은요, will have to consider carefully. Carefully consider니까 아주 신중하게 고려해야만 할 거래요. 뭐를? 어떻게 they design, 그들이 디자인, 설계를 해야 될지를. 그리고 structure, 구조화해야 될지를. 뭐를? 그들의 class schedule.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형태의 의문사 처리 consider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는 구조인데, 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두 개인 거예요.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그죠? 그래서 어떻게 그리고 목적어를 동시에 쓰고 있는 경우지 병렬 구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그들이 그들의 수업 스케줄을 디자인, 설계하고 또 구성하는지를 아주 신중하게 주의 깊게 고려해야만 할 거래요. 자, they will decide on. 그들은 결정해야 될 거래요. 어떤 주제에 대해서 decide on academic path. 이 그 학습 경로를, 그죠? Academic한 그 수업의 경로를 뭘 기반으로? Based on 무엇 무엇을 기반으로 해서 그들의 aptitude, 적성과 career aspiration. 이거는 경력에 대한 열망, 갈망, aspiration. 하고 싶어 하는 것을 기반으로, 그렇죠? 그리고 그들의 선택이 어떻게 될 거야? Will contribute to. Contribute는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도움을 주다, 그리고 이바지하다라는 뜻인데 그들의 성공적인 준비. 뭐에 대한 준비예요? College admission. 대학 입시에 대한 성공적인 준비에 많은 기여를 하게 될 것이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좀 어려운 것들은 따로 수업 중에 질문을 받고요. 그리고 예상 문제 통해서 점검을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